연금, 뭐 노동, 교육개혁 하겠다는 건 그냥 별다른 적이 없으니까 궁여지책으로 내놓은 비전, 목표일 뿐이지 당장 현안도 제대로 하지 못하겠다. 뭐냐면 이태원 참사에 대해서도 많은 진짜 150여 명의 유가족들 계시고 많은 분이 다치고 마음을 어루만져주고 위로하고 또 먼저 진실 찾고 책임 묻고 대책 세우고 이런 걸 선제적으로 할 수 있는 충분한 일이라고 생각돼요. 그리고 화물연대 이미 약속을 했고 3년 연장 뭐 한다는 거 했는데 다 뒤엎어서 없던 걸로 하고 뭐 이러면 사회 갈등이 진정이 되겠습니까? 저는 3년 후에 있을 입시 잘 보겠다고 얘기할 게 아니라 당장 내일 모레 있는 월말고사 준비나 제대로 하라는 얘기입니다.
지금 현안을 회피하고 있냐, 이거는 뭐 보는 사람에 따라 시각이 다를 것이고, 그 의원님 말씀하신 것 중에서 현안이 우선이고 구조개혁 얘기는 그 뒤에 3년 있다 있을 시험이다, 이런 시각은 저는 맞지 않는다고 봐요. 언제나 구조개혁 문제하고 현안은 두 가지 트랙입니다. two track을 동시에 해야 되는 것이고, 지금 문재인 정권을 평가할 때 제 개인적으로 가장 큰 과오라고 생각하는 건 지금 나라의 힘이 이렇게 떨어져 가는데 구조개혁에 대해서 특히 노동개혁, 교육개혁에 대해서 단 한 번도 얘기한 적이 없어요. 의지도 없었어요. 연금개혁 처음에 좀 깔짝거리다가 그 보건복지부에서 가져온 안을 보고 문 대통령이 뭐라 그랬냐면 국민의 눈높이에 안 맞으니까 빠꾸. 막상 재정 추계를 해서 가져오니까 국민 눈높이에 안 맞는다. 다시 말하면 국민들이 안 좋아할 것 같으니까 그냥 가라. 지금 재정이 빵꾸나게 생겼는데 재정 빵꾸를 안 내기 위해서 재정을 좀 보완해야 된다고 하는데 국민들 입맛에 맞는 걸 가져올 수는 없는 거잖아요. 문재인 정권에서 구조개혁에 대한 의지가 없었다라는 것은 지금 돌아볼 때 굉장히 안타까운 부분이고 나라의 그 미래를 위해서도 굉장히 안 좋아요.
아니 그러니까 또 뺐겠죠.
근데 이 정부는 적어도 지금 의지를 표명하고 있어요. 그게 시작이죠. 그 의지를 표명하는 것 자체, 그리고 그다음에 앞으로 얼마나 구체적으로 이것을 추진할 것이냐는 그 다음 단계의 문제고, 현안을 하는 걸 보니까 이쪽도 꽝이다 이렇게 평가할 수는 없는 거죠.
저는 다른 각도에서 좀 비판을 하고 싶은데, 이 정부가 굉장히 그 노동시장 개혁에 대해서 또 연금 개혁에 대해서 의지를 표명한 것은 맞죠. 근데 많은 분들이 정말로 노동시장 개혁, 연금 개혁이 중요하고 이 정부가 잘 잡았다고 생각을 하면서도 또 그보다 많은 분들이 절대 안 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이유가 예전 그 대처 정부처럼 진짜 강대강으로 한번 맞붙거나 니들은 파업하든지 해라, 우리는 가겠다. 아니면 옛날 북유럽에서 있었던 것처럼 사회적 대타협을 하는 방식인데, 대처 방식대로 가려면 대처 정부도 1년 이상 준비를 했고 노조가 파업해도 무슨 대체 인력이라 이런 거로 버틸 만큼 준비가 돼 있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저 윤석열 정부 스스로도 말하듯이 지난 정부 때 그런 구조개혁에 대한 준비가 없었기 때문에 준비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과연 정말 먹고 사는 문제로 첨예하게 돼 있는 것을 그냥 의지 표명만으로 되겠는가? 최소한 지금 야당과 만나지도 않은 상태에서 이게 되겠는가? 제가 왜 도대체 대통령이 8개월 동안 야당 대표 한 번 안 만나냐 그랬더니 검사 출신 대통령이라서 원칙을 중요시하기 때문에 피의자가 된 사람하고 만날 수는 없지 않냐 이런 거예요. 그런 거 그런 거 자기 하고 싶은 거를 다 하면서 어떻게 먹고 사는 문제, 또 이 건강보험 문제 이런 거를 개혁을 하겠습니까? 저는 의지라는 것은 정말 실천하겠다는 것이 보이면서 내질러야 그게 의지지, 아무 생각 없이 연금 개혁하겠다, 노동 개혁하겠다 방법 없이 하는 거는 그거는 의지라고 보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그 김 의원님하고 이 의원님께서 공통적으로 대통령께서 야당 대표를 안 만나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유감이신데 저도 만나셨으면 좋긴 하겠어요. 그 모양도 좋고 대통령이 얼마나 좀 그 포용력이 있는 인물인지를 과시할 수 있는 좋은 기회예요. 그런데 만약에 야당 대표들을 만났다고 하면 협치가 될까? 저는 굉장히 비관적입니다. 왜냐하면 민주당의 지금 그 방향을 보면 당대표의 사법 리스크를 방어하기 위해서 너무나 노골적으로 적대적이에요. 그런 상황에서 야당 대표를 만나서 관저에서 저녁 한번 먹는 게 모양은 좋지만 그 이후의 상황이 지금하고 다를 것이냐, 거기에 대해서는 저는 별로 그렇게 기대하지 않습니다.
아니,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협치가 안 됐다고 말하는 것도 아니고, 뭐 한 번 만나면은 민주당 의원들이 뭐 감동해가지고 그러겠습니다, 우리가 절대 그렇게 생각 안 하죠. 하지만 국민들 입장에서 또 길게 다음번 총선까지 보면 아, 정말 이게 필요하고 정부가 이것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구나, 그런 모습까지는 보여줘야 된다는 거죠. 지금은 별로 야당이 발목 잡고 있다는 느낌도 안 나요. 왜냐하면 정부 여당도 할 수 있는 일을 안 하니까. 정말로 다음번 총선에서 국민의힘이 대승을 거둬가지고 지금 민주당처럼 원하는 개혁을 쫙 추진할 수 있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이 안 됩니다. 정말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안 보이면서 어떻게 총선에서 승리하겠습니까?
저는 지금부터 총선까지 구조개혁에 대해서 국민들에게 내용을 잘 설명하고 청사진을 잘 보이고 비전을 내보이고 그리고 추진력 있게 그걸 추진하면 총선에 훨씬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야당의 역할이 발목 잡기라니 그 무슨 그 구태적인 발상이에요, 그게? 제 말씀은 아니 여당이 설득하고 야당은 발목 잡는다 이런 역할로는 정말 수십 년 동안 국민들을 피곤하게 한 것이고, 제 지난번에도 두 분께 말씀드렸지만 예산안을 개선하는 게 중요한 거죠.
제가 하나 말씀 좀 드릴게요.
그건 발목 잡기하고 전혀 다른 얘기입니다. 좋은 거 가져왔으면 같이 동의하고 이건 이렇게 개선하면 좋겠다라고 얘기하는 게 야당인 거지, 그걸 무슨 전통적인 방식이 그랬으니 원래 그러는 거다?
아니요, 그거는 전통적인 방식이 아니라 시스템의 한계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게 무슨 정치관이에요?
민주당 정부 때 그랬거든요. 공수처가 이렇게 좋은데 왜 야당이 발목을 잡냐? 야당이 무슨 발목 잡는 거냐? 이거 해줘야지. 양쪽이 생각이 다른 거고, 지금 87년 체제, 이 헌법 체제라는 거는 무조건 성과를 내면은 여당의 모든 공이 되거든요. 근데 어느 여당도 지금 이걸 나눠주려고 안 합니다. 그 민주당이 아주 독선적인 검찰 개선안을 추진을 할 때 제가 안에서 이건 야당의 공으로 같이 하고 의견을 해서 해야 되지 않냐. 근데 이쪽에서 민주당에서 뭐라고 그러냐면 우리가 옳은데 협조해야지. 지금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 이게 발목을 잡을 수밖에 없는 시스템이거든요.
아니, 국회의원 개개인들이 발목 안 잡고 내용을 보겠다고 결심하면 되는 거지, 시스템 탓하는 사람들은 자기 개인의 결심이나 그 방향성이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왜 그걸 시스템 탓을 해요?
윤 의원님 참고 있거든요. <laughs> 말하려고 하고 싶은데 그 윤심이 아주 지극히 작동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재심?
예, 윤희숙 윤심이 작용이 되는 것 같은데 저는 저 윤석열 대통령의 그 윤은 윤희숙 의원님의 윤에 비하면 좀 저입니다.
아, 네.
예. 근데 제가 말씀드릴게요.
오늘 예리하세요.
예. 뭐냐면 너무 좋아하지 마세요. 예, 예. 지금 시대는 사람들이 다 인지가 다 이제 나름대로 자기 주관도 쌓이고 자기 인지도 많이 쌓여서 그 남이 막 이렇게 이렇게 하라 지도적, 영도적 리더십으로는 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말하자면 1인적, 영웅적 리더십 가지고는 사회를 끌고 갈 수가 없습니다. 대통령이 됐다고 해서 모든 권력을 다 주시고 내가 열심히 할 테니까 당신들은 따라서 오시오. 안 먹혀요. 될 수가 없습니다.
아, 맞죠.
이거는 체험적으로 느낀 바고 지금은 뭐냐?
아, 그렇죠.
협업 리더십이에요. 여기저기 있는 걸 잘 끌어모아서 융합시키는 그 리더십이 제일 중요한 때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이 했던 협치와 통합 중에서 그중에 그 협치와 통합을 하려면 협치도 하는 건 그건 기대도 안 해요. 통합은 더더구나 그렇고 소통. 얘기를 끊임없이 하라 이거예요. 169석에 마 만드는 민주당, 뭐 대표 마 만드는 당이 있는 거 그거는 현실입니다. 개인 감정이 어떻든 간에 대통령으로서는 야당 대표 만나야 되고 의무입니다. 자기가 뭐 선택해서 옵션으로 만나고 싶으면 만나고 싫으면 싫고 이런 관계가 아니에요.
아니, 이제 저도 한마디 하자면 국민들에게 소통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얘기하자는 겁니다. 얘기하자는 거.
저는 그거 좋다고 생각해요. 그러셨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구조적인 한계를 인정하셔야 된다는 얘기예요. 이 협치나 소통이나 모든 정치 발전이 딱 물 건너 간 시점은 민주당에서 이재명 대표를 당대표로 뽑은 순간이에요.
아유, 왜 핑계를 이렇게 자꾸 대세요?
그 순간, 그게 핑계가 아니죠. 지금 보세요. 지금 이재명 대표의 사법 리스크 방탄을 위해서 굉장히 비이성적인 행동을 하고 있잖아요. 뭐 관련 검사들의 신상을 턴다는 돌격 명령을 내리는 듯한.
이 대표 측은 여당은 판사를 흔드는데 민주당은 왜 못하느냐며 서울중앙지법 영장전담 판사들의 성향 등을 분석해달라는 요청도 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개인의 형사 문제를 모면해 보려고 좌표를 찍고 조리돌림 당하도록 공개적으로 선동하는 것은 법치주의를 훼손하는 겁니다.
이렇게 비이성적인 모습을 보이는 당이 나라 운영에 있어서 정말 소통하고 협치할까요?
논점을 좀 좁혀보면 이런 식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 수도 있을 거예요. 꼭 그 나라를 위해서 만난다면은, 협치를 위해서 만난다면은 그 사람이 반드시 사법 리스크를 온통 지고 있는 그 이재명 대표라야 되느냐, 이것도 민주당에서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그 민주화의 요소 요소에 참 큰일을 해낸 그런 당이 그 이재명 대표 때문에 아무것도 못한다라는 현실에 대해서 민주당도 한번 자성할 필요가 있다. 그래서 원로들이 나서든 어떻든 간에 소통이 그렇게 중요하다면 상대방에게 다 밀어붙이지 말고 우리도 소통할 수 있는 다른 방법은 없나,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다 하는 느낌이 듭니다.
옳으신 지적이에요. 그래서 사실은 이제 뭐 당대표가 불편하고 그렇다면 그 전 단계라도 원내대표도 있고 또 국회의장단도 여야가 같이 구성돼 있지 않습니까?
이상민 의원이 나오시죠?
예?
본인이 한번 나오세요.
아니
내가 그 민주당을 대표해서
그러면은 완전히 저를 수박으로 찍히고 있는데, 그거는 별 도움도 안 되고.
뭐.
<laughs>
근데 딱 까놓고 얘기해서 대통령이 이재명 대표를 안 만나면 아무도 윤석열 대통령을 못 만납니다. 왜냐면 배신자니까. 우리 당원들이 해가지고 뽑힌 대표인데 대통령이 안 만나니까 내가 만난다. 그럼 뭐가 되겠습니까? 반대로 생각해보면 지금 대통령이 안 만나 그러는데 국민의힘에서 와가지고 이재명 대표 만나고 그러면 거기서 뭐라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상대방의 입장을 생각하면 정말로 하기 싫어도 대통령이 이재명 대표를 한번 만나줘야 이게 물꼬가 트이지, 그 정치적인 역학을 내다보고 내가 한 수를 두면 저쪽은 어떤 수를 두고 어떤 효과가 생기겠구나, 이거를 생각하는 게 정치인데, 법률가들은 뭘 생각하냐면 어느 것이 옳은가, 내가 피의자인 저쪽 대표를 만나는 것이 옳은가 그런가, 그것만 생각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니까 정말 답답한 겁니다.